안녕하세요. 저는 빙땅이라고 하는데
저는 엔젤로입니다.
저는 오늘은 우리 친구랑 같이 그 베이블레이드 초제트 있잖아요. 베이블레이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부끄러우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. 용용용. 네, 저 19년 됐어요. 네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같이 친구랑 바꿔서 제가 이따 엔젤로 형아가 하면 저도 하면 그렇게 바꿔서 할 거예요. 바꿔서 그렇게 할 거예요. 네.
자, 3, 2, 1,
걸샷!
자!
반칙 아니에요. 반칙 써도 네, 좋습니다. 지금 1대 0. 1대 0입니다. 네. 아, 오케이.
자, 시작해. 자, 3, 2,
1, 걸샷!
가자!
잘가.
아, 졌대요.
2대 0. 제가 조금 잘해요. 원래 제가 이걸로 못했어요.
얼른 해.
맨날 지라고 생각하고.
자, 얼른 해.
3, 2, 1, go 슛! 오!
가자!
네.
잘하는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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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
안 돼. 네. 많이? 네. 많이, 몇 판 하려면, 많이.